혹시 스테이블 디퓨전 써보려고 하는데 어려운 설치 방법, 비싼 고사양 컴퓨터, 각기 다른 에러 메시지 때문에 시작조차 어려우신가요? 스테이블 디퓨전 설치할 때, Colab을 실행시킬 때, 이미지를 생성할 때 다양한 에러로 며칠을 허비하는 초보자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런 문제들 없이 가장 쉽게 빠르게 AI 실사 이미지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간단한 방법 하나로 여러분이 시간과 비용을 아끼고 클릭 몇 번만으로 원하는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챗GPT를 이용해 쉽고 빠르게 프롬프트를 작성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모델을 선택하고 간단한 프롬프트를 입력한 뒤 생성을 누르면 실사 이미지가 바로 생성됩니다. 다른 모델로 바꿔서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컴퓨터 세팅, 어려운 설치 없이 바로 AI 실사를 만들었습니다. 이 방법은 스테이블 디퓨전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웹사이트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중에서 제가 사용해본 결과 가장 쉽고 유용한 사이트는 Seaart라는 사이트입니다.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클릭해서 로그인을 해주세요. 먼저 스테이블 디퓨전으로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모델과 프롬프트 이 두 가지입니다. 더 세부적으로 사용하고 싶다면 LoRA, ControlNet, 각종 스치들 등이 있지만 입문자들에게는 모델과 프롬프트면 대부분의 원하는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실사 이미지를 위한 모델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생성 버튼을 누르시고 쉬운 모드를 선택하면 유명한 실사 모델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원하는 모델을 선택한 뒤 생성을 해보면 이 모델이 학습한 그림체로 그림을 생성해줍니다. 유명하고 많이 쓰이는 실사 모델들은 대부분 여기 있다고 보시면 되고 쭉 보시면서 원하는 그림체를 가진 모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프롬프트입니다. 실사 이미지를 위한 프롬프트는 다양한 모델들의 예시 이미지를 참고하면 좋은데요. 모델 상세 정보에 들어가 보시면 예시 이미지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이미지들 오른쪽에 긍정 프롬프트와 부정 프롬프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이 만든 이미지들도 검색이 가능합니다. 검색 후 이미지를 클릭해보면 프롬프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상상 속의 이미지나 이미 존재하는 이미지를 그리고 싶은데 어떤 모델을 사용하고 프롬프트는 또 어떻게 작성해야 할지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챗GPT를 사용해서 모델과 프롬프트 작성을 쉽게 할 수 있는데요. 먼저 챗GPT 사이트로 들어와서 GPT 탐색으로 들어와 주세요. 그 다음 Civitai를 검색해서 Civitai 프롬프트 봇을 선택하면 됩니다. 참고로 Civitai는 방대한 양의 모델들이 있는 사이트입니다. 여기에 원하는 이미지를 첨부하고 프롬프트에 이 이미지를 위한 SD 1.5 기반의 체크포인트와 프롬프트를 작성해 라고 하면 적절한 모델과 프롬프트를 작성해 줍니다.
Seaart는 하루에 무료 크레딧 150 크레딧을 제공하고 그 이후에는 유료 충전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개인 컴퓨터에 직접 설치를 하거나 구글 Colab에 설치해서 좀 더 제한 없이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직접 본인 컴퓨터로 스테이블 디퓨전을 돌리려면 꽤 괜찮은 그래픽 카드를 준비해야 하고 Colab 또한 사용료를 내야 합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더 큰 문제는 많은 분들이 스테이블 디퓨전을 설치하는 과정에서 많은 문제를 겪고 시작조차 하지 못한다는 점이 가장 안타까웠습니다. 오늘은 설치의 고통 없이 챗GPT를 활용해서 가장 쉽고 빠르게 AI 실사 이미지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바로 여러가지 모델들을 살펴보시고 다양한 이미지를 바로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스테이블 디퓨전을 비롯해서 프롬프트가 필요한 AI 이미지, AI 영상 생성 도구들을 사용할 때 챗GPT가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챗GPT를 다루는 실력이 늘수록 다른 AI 도구들 또한 더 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모든 AI 도구들의 학습 속도와 활용도를 2배 이상 끌어올려주는 챗GPT 실력을 키워서 남들보다 AI 분야에서 앞서 나가고 회사의 업무를 활용해서 수익화까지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이렇게 저는 시청자들이 겪고 있는 AI에 대한 어려움과 막막함을 쉬운 방법으로 해결해 드릴 때 가장 기쁨을 느낍니다. 값비싼 장비를 사거나 복잡한 설치 없이도 누구나 AI의 혜택을 누릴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간단한 방법 하나로 여러분이 시간과 비용을 아끼고 원하는 순간에 전문가급 이미지를 만들어내며 여러분의 컨텐츠 제작 시간이 10분의 1로 줄어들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AI 기술을 더 쉽고 실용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계속 연구하고 공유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